것 중에
일절 만에.
아우. 외관을 찍어둘 거야. 내려서 찍을 수 있을까? 순식간인데?
내려서 이제 출발할 때 찍지.
그래.
예쁘다. 어?
예쁜 척 한번 하고.
이제 좀 얌전히 있으려고.
그래?
방송에서 너무 나대.
이거 우리밖에 안 보이네.
알고리즘 탈 수도 있잖아.
그러면 좀 예쁜 새 친구로 나오고 싶어? 그래, 그럼 너.
아, 너무 심각하게 나와.
아니, 심각해. 예쁘게 나오도록 찍어줄게.
이렇게 찍어도 똑같던데?
예쁜데? 아니면 이렇게 찍어줄까?
아, 이거 하는 거 하지 말아야 돼. 이런 걸 하지 말아야 돼.
다영이도 있어야 돼.
그러면. 아니, 너무 확대해놔가지고.
출발한다.
야, 이거.
콧구멍밖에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짜잔. 근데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예전엔 했었대.
아, 진짜?
응.
코로나 전에는 활성화가 되어 있었지.
그러니까. 미쳤다. <laughs> 아니, 그리고 이거 살려고 그랬는데 이건 이렇게 정해져서 자기들이 포장해놓은 것밖에 못 산다 그래서
아,
응.
스팸이랑 김치 없는 걸로 골랐어.
혼돈이 됐어.
도대스요. 이거 너 거야.
호두과자 식겠어. 호두과자 먹고 싶으면 먹으세요. 맛있어 보인다. 너무 재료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먹고 괜찮겠어?
안 쳤어.
계란국 먹었다며.
계란국에 김치.
밥은 안 먹고?
밥 안 먹었어. 나 밥을 잘 안 먹어.
그럴 수 있지.
그르르스이지.
그럴 수 있어. 이거 잘 먹겠습니다.
타우루스 레스 자우루스
다슬리스 잘리스 거네.
샌드위치 반 샌드위치.
맛있겠다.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출발하지도 않았는데 먹는데 너무 맛있습니까?
얼른 먹고 좀 자야지.
맞아.
그러게 피곤하지. 전에 퇴원한 거야?
어.
응. 이틀 있었던 거야?
아, 씨발, 이거 어떻게 먹었어?
해줄게 줘.
3일.
의자가 고정되어 있네?
아, 그래?
땡기려고 했는데 안 땡겼어. 하긴 기차니까 굴러 떨어질 수도 있잖아.
그래. 이상하지? 너무 빡빡 감싸놨어. 너 뭐야? 스팸 참치구나, 너.
김치 참치.
김치 참치. 감사합니다.
음.
맞아. 북악 와인 열차도 있어. 저것도 무슨 관광 상품 같은 거네.
관광열차가 많아서 동해안 쪽 가는 것도 있고 그냥 이렇게 쭉 가는 것도 있고.
음.
이런 거 예쁘다.
그러게. 감성.
이게 무슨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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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Prince Song?
Are you Prince Song? Yeah.
진짜 맛없어.
아침부터 화가 넘치는구만.
정차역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등포역을 출발한 우리 열차는 수원, 아산, 온양온천, 예산, 장항, 군산 역을 경유하여 익산역까지 가는 서해 금빛열차 제2551열차입니다. 소지하고 계신 승차권 내용을 확인하여 주시고 열차 이용에 잘못 없으시기 바랍니다.
정수리 가려. 뭐 반대로 가는데?
열차가 떠났습니다. 서해 금빛 2551번. 내가
자자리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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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반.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그거 봤어?
아니.
로꼬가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고 있네. <laughs> 로꼬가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자세 취하고 이렇게 찍잖아. 사진 찍는데 뭐 할 거 없어 그냥 이렇게. 그래서 언니랑 우리도 할 말 없어 이거 하자 그랬는데 언니한테 맨날 이렇게
짜증날 것 같은데?
재밌는 얘기 해줄게 이러고 막 얘기 나 내 친구들이
웃기다.
감성게장. 감성 물고기. 일단 관광을 좀 먼저 하다가 먹자.
분식점 좋아. 근데 좀 얌전히 있으려고.
김장훈이야?
조장훈.
미양 찻집 뭐야? 여기 다 되게 레트로.
와, 이거 좋다.
어, 되게 레트로하네.
그러게, 예쁘다.
노래하는 주막. 야, 영화약국. 가방. 어우, 추워.
야, 아, 바람이 왜 이렇게 부니?
유미.
아, 나도 선구리 가져올걸.
아니, 이제 하면은 못 벗겠어. 눈이 부셔가지고.
아, 난 없어 버릇하니까, 안 써 버릇하니까. 아, 그리고 안경을 쓰잖아.
아, 그래서. 아, 그러게.
빠꾸.
빠꾸 타임.
아, 귀여워.
단팥빵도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아니, 그거는 있을 거라던데.
계속 만든대 그걸.
근데 언니 말로는 낮에 그냥 가서 맛있어 보이는 거를 먹어보고 저녁에 그냥 가서 있는 것 중에 뭐 사오던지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아, 먹어? 응. 아, 좋은데?
집에 갈 때는 따로 사던지 이렇게.
좋아, 좋아. 다음.
아, 네.
다음에 적어야겠다. 가로로 찍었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적어줘야지. 치마가 너무.
아, 나 이것도 있는데.
너 찍을래?
괜찮아.
왜?
<laughs> 잘하는데?
예쁘다. 이를 보여요?
해쭈 아니야, 해쭈?
어, 이거 뭐야? 이거 딴 것도 찍었나 봐.
야행거리.
남자가 사랑할 때.
오빠 어디가 좋아요?
어? <laughs>
어, 남자가 사랑할 때 봤는데 나?
남자가 사랑할 때 나라나나나나
아, 시원해.
나나나나나나나나.
응. 좋아.
춤춰봐. 응.
Hello, 모치.
빛. 빠바자. Hello, 뭉치스. 짜자자자자자자자.
눈에 걸리는 게 없지만 전못대 하나가 걸린다.
여기 신호 되게 길다.
그니까.
먹보야.
면보야.
호주에 있으니까 막 연락하고
말하는 것도?
어, 이 사고방식.
이거 그 요리 해 먹을 때.
그니까.
뒤로 세우기래. 뒤로 세우기래.
저 나름.
아, 이거 먹고 있는 동안 충전기 좀 살짝 해줘야겠다.
페트로 페트로 페트로
페트로
페트로 페트로 페트로 페트로.
안 받는 게 없어, 안 받는 게.
밈을 너무 잘 알아.
어. 아, 물 드세요, 물. 아, 이거 너무 끈적거려가지고.
이럴 때 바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에어컨.
물티슈!
네.
네, 엄마.
<laughs> 네, 엄마.
왜 그러세요?
미쳤나.
쏘리입니다. 나는 당신의 쏘리입니다.
쏘리입니다. 숟가락이 이렇게 끄트머리가 이렇게 뾰족해? 사람들이 이제 계속
아,
이렇게 다른 거.
밥맛이 팍팍
아, 토할 것 같아. 짬뽕 주다세.
개그맨이야, 개그맨.
야, 화장실 갈 사람 가라.
말을.
밤새도록 돌아가는 관람차.
아이.
그게 무슨 노래야?
러블리즈.
난 그 노래인 줄 알았어. 네네네네네네네네 조짜지. 나나나나나나나. 아, 이 음을 잘
찌충주에.
음을 올라갔다 내려가는 동상대.
<laughs> 통상대?
아니, 가사에 집중하지 말고 음.
따라다라다라다라 하니까 갑자기 뭔가 떠오르는데?
어. 따라라라라라. 아, 뭐지? 그 다음 그 음을 몰라서 말을 못 하겠네.
영상 부탁해요.
Yes.
좀 괜찮아지지?
어.
그래, 따가운 고물을 먹어야 돼.
응.
음. 참외 먹고 싶다. 커스트시에서 뭐 배탈이 났나? 뭐 어떤 그런 거였는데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그런 하루에 뭘 드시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참외 하나 깎아 먹고 밥 조금 먹고 떡 하나 조금 먹고 참외 하나 깎아 먹고 과자 조금 먹고 점심 배부르니까 점심 조금 먹고 점심 먹었으니까 참외 하나 깎아 먹고 하루에 참외를 5, 6개를 먹고 밥은 안 먹고 그러니까 배가 부르니까 참외도 겁나 큰 거 먹고.
응. 참외 너무 좋아. 응. 참외 많이 먹으면 배탈 난대.
그런 게.
진짜?
왜?
몰랐어.
차가운 과일이라. 배를 차게 한다고.
아, 진짜?
헐, 나 참외 진짜 좋아하는데.
참외가 과일이 아닌 거 알았어, 너네?
어?
참외, 수박, 메론.
과일이 아니야?
응, 채소류인데 이제 과채류라고 불려가지고.
헐. 아.
집이 많아가지고.
헐, 몰랐어.
오이 같은 느낌이잖아. 다
맞네.
먹방 해볼 거야.
먹방 해주면 안 돼?
입만 나오게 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 하면 참 잘 될 텐데 나.
뭐?
응.
잘할 것 같아.
응. 너 그 새로운 음식에도 관심 많으니까 ASMR 하기 딱이잖아.
그러니까 적성이 딱인데?
양주에 진짜 맛있는 데 있는데. 진짜 맛있어. 고추짜장도 있거든? 그것도 진짜 맛있어.
어, 맛있겠다.
탕수육도 미쳤다. 게 맛돌이.
고추짜장 개 맛있겠다. 야, 이거 국물 좀 떠먹어도 돼?
당황하게.
음. 야, 여기 하늘이 너무 파랗고 예쁘다.
하늘이. 바로 여기가 바다네. 어, 완전 근데
그러게. 그대는 선물입니다. 예쁘다.
뭐 보고 살았어?
짱구도 안 봤다고?
어.
뭐 보고 살았어?
디즈니 채널 봤어.
자, 마시다가.
아니, 이거 좀 적은.
<laughs> 오케이. 야, 저기 진짜 예쁘다.
위에 되게 예쁘지?
천천히 들어간다. 아, 입냄새는 안 나겠다.
미깅화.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아니, 이거 삭제했는데 왜 안 된다고 했지?
응? 어디?
꼬리가 좀 파란색 같아. 여기 여기.
어디지?
날개도 예뻐. 여기 안 보여?
I'm so high.
여기는 일본식 가옥이에요.
Up in the sky.
너무 예쁘죠? 또 뭐가 나올까요? 여기 뭔데? 아, 나가는 길?
쌍쌍냥냥냥 짜자리자리 짜리빠바. <laughs> 아싸.
안 맞아, 왜 이렇게.
일라. 이래서 캡처하면 되지 않을까?
많아.
너무 예쁘다.
신난다.
이성당 빵집 여기도 파마약 사는데 항상 여기 와서
이성당.
서울 기준 가격으로밖에 생각을 안 하니까.
응.
찌기장짱짱짱짱.
뚜른뚠뚠뚠 뚜른뚠뚠뚠 뚜르르르르 뚠뚠 두둥탁.
뚜르르르르 뜬 뜬. 짜란짠짠짠
일절 만에.
짜란짠짠 짜라짜라짠 짠짠 두둥탁.
짜라짜라짜란 짠짠.
들어줘?
아니.
어, 중당. 미쳤다.
중당이야?
중당도 있어?
어, 대박. 네가 방금 올린 데 있어, 중당.
잠깐. 그러네?
넓적 당면이지? 중당까지는 아니고.
중당까지는 아닌 것 같아. 어쨌든 맛있겠다. 김밥 맛이 굉장히 궁금해요.
그러게요. 초장에 김밥을 처음 찍어 먹어보는데요.
오이 있네? 맛있다.
오이 빼고 먹어.
그럴까?
여기다 놔주면 우리가 뭘 먹어.
응.
몰라.
나 맛살 안 먹어. 먹을 사람?
어차피 거기다 놓으면 알아서 먹겠지.
너 맛살 안 먹어?
감사합니다. 와, 이거 소스 개맛있다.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
다영아, 입술 다 뺐어. 근데 그래도
고마워.
먹으니까 감동의 눈물.
자부탕.
야씨, 얘 뭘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양이 많네.
그러니까 많다.
야, 야시장 못 가.
그냥 구경만
야시장 구경이지 뭐.
이런 게 있구나.
너네는 라볶이랑 쫄볶이 먹을 때
쫄볶이.
나 라볶이.
난 쫄볶이.
갈리네요.
지금 딱 이렇게 고른 거 봐.
아, 그러네.
우린 잡탕 담고 너는 저거 담잖아.
그러네, 그러네. 맛있다.
맛있어?
너무 간이 안 세서 좋아.
아, 그래?
난 그래서 아쉬워하고 있었어.
그래? 너무 짜면 갈증나잖아.
맞아, 맞아.
그럴 때 카프리썬.
카프리썬 끊어.
개 무서워.
알겠어.
이제 끊어봐. 맛있어.
잡채 맛있다.
아, 오뎅 미쳤음.
메뉴가 좋다. 양념은 똑같잖아.
그러니까.
응, 양념 똑같아.
뭐가 더 맛있어?
둘 중에 하나만 시킨다면?
과연 최다영의 선택은?
서울에 없는 매운 잡채.
뭐 없는?
서울에 없는
아, 서울에 없는.
매운 잡채.
그래, 나도 김치 맛있다.
어, 어.
그래?
내 취향.
음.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생태공원도 한번 들어갔다 왔어야 되는데. 아, 거기 진짜 잘 해놨는데. 유일하게 서천군에서 제일 잘 해놓은 게 생태공원이거든. 그 선유도 그 바닷길 이렇게 살짝 걷는데 거기도 옛날.
어, 불.
그 염소잖아.
<laughs> 야, 그건 그냥 시비 거는 거잖아. 안 돼, 안 돼.
나 엉덩이 댈 테니까 여기 올라가 있어. 하고.
진짜 앉으라고?
어. 앉을 하고 치명적인 척. 하나, 둘. 진짜 누가 여기를 누르니까. 잠깐만. 치명적인 척. 아. 오케이.
되게 멀리서. 야, 또 달려오는 소리가 개무서워.
아, 씨, 어깨 빠진 거 아니야?
야, 너 손 봐. 무서워.
아, 정말. 진짜 맞는 거 아니야? 조심해. 나 여기 대가리 박을 뻔해.
그거 있잖아.
재밌었다.
You know what I'm saying?
어, 진짜
좀 기다려.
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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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네. 나 또 가방 놓고 찍어.
좀 이쪽으로 와야 되잖아. 어린 아가씨 찍을 거야.
야, 어떻게 오른발.
그게 뭐야? 시작.
야, 너 미친. 웃는 척. 너 강수로 배우냐?
뭐 한 거야?
네네네.
혹시 보시는 줄 알았. 어떻게 나와?